여러분 안녕하세요. John and Alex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이천이십 년 할로윈데이가 다가왔습니다. 오늘 맛볼 리뷰는요, 세븐일레븐에서 나온 초코라떼를 먹어볼 건데요. 제가 그 예전에 그 냉장고를 봤을 때 그 초코 라떼가 있었길래 한번 먹어보기로 했거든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빨대도 그 나와있네요. 이거 봉지가 있는데 이 빨대 꽂는 데가 있거든요. 이거 빨대 꽂는데 이거 구멍 내면 되거든요. 이거, 이거 구멍 내는 데가 안 되네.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 맛이 달달한데 원재료명을 보니까 원유, 혼합 분유가 들어있고 거기다가 코코아 분말도 들어있거든요. 이거 보니까 엄청 맛있네요. 이게 이게 뭐 초코우유 맛이 날까 이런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거 여러분들, 여러분 혹시 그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거 한번 드시는 건 어떨까요? 저도 이런 걸 추천드립니다. 비어있네요 이제. 또 마지막으로 할 얘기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제 이천이십 년에도 더욱 새로운 계절이 찾아왔습니다. 겨울이 이제 찾아왔는데요. 여러분에게도 즐거운 새로운 한 달 잘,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시월 동안 정말 감사드렸습니다. 앞으로도 새로운 모습과 여러분들을 잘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도 여러분들 꼭 찾아올게요. 재밌게 봤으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저는 알렉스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